왜 갔어? 음, 별말리 엄마가 산속에 갔나레미나별아리 음, 엄마가 어디을을 내가 k 아리엄마 찾으러 갈까? 헉, 그래, 그럼 우리 같이 그아리 엄마 찾으러 가자! 야호! 래그나 그래, 그 엄마 찾으러 가자! 네. 난 바깥이 보고 싶어 <웃음> 나도 <웃음> 어, 나도 보고 싶어 삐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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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. 나도 보고 싶어 <laughs> 어, 같이 가 같이 가자 나도 보고 싶은데 와, 정말 봄이네 <laughs> 엄마 찾아야 해 이, 이, 기가못 올라오네. 내가 도와줄게. 내 등에 이. 이. 어 이. 꽉잡 잡아. 고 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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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 아가구 힘내. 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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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 말을 찾을 수 있을 거야 고마워 아크아크뿌뿌 거의 다온것 같은데 응 그러네 뭐, <laughs> 뿌다치기 어, 전에 얼른, 그래, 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 어, 너무 좋지? 응. 오, 떨어지면 큰일 나겠어 난 걷는 것보다 물이 좋은데 어? 물레방아야 어디+ 어디? 우와 진짜네 <laughs> 엄마 냄새가 안 나는데 뺨미나 삐약이 엄마는 어디 갔을까? 삐약이가 엄마는 새알거야 아, 해민이 말이 맞네 응? 이쪽에서 엄마 냄새가 나. 삐약, 삐약. 어? 그래? 나도 같이 가. 어? 비 어. 내가 데리고 올게. 혜민아삐약이엄마 찾으러 가자. 야. 리아가 어디니? 리아가 어디니? 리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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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아가. 길이 두 개야. 우리 나누어서 찾아보자. 그게 좋겠어. 뿅뿅. 저쪽에선 엄마 냄새가 안 나. 피아가 피아기 피아가피아가 피아기 피아가 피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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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아 엄마 아기야아마 엄마. 우와, 젖었다 우와, 아기다아기이아 우와, 아기 피아기 피아기 피아서정아다행아야우아기피아야 피아기 피아기 피아 네. 어, 네. <뼈> 어. 엄마 냄새는 아무나 맞는 게 아닌가 봐. 그렇지? 네. 네. 네가 엄마 만나서 좋아. 그렇지? <laughs> 엄마도 좋아. <laughs> 아빠도 참 보기가 좋네. 총이랑 친구들도 모두 좋아하는 것 같지? <웃음> 네! <웃음> <웃음> 아, <던던던데>. <웃음> 네 <웃음>